강한 주식으로 승부보는 만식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주제는 CES 2025 수혜를 볼 수밖에 없는 자율주행 관련주 준비했고요. 1월 7일부터 CES 2025가 시작됩니다. 자율주행 관련해서 이슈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와 관련해서 종목들을 미리 준비해야 되겠죠. 그래서 오늘 이 CES 2025에서는 자율주행 관련해서 어떤 이야기가 나오고 또 우리가 눈여겨볼 종목들 만식이가 하나하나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해당 차트는 미래에셋에서 제공하는 자율주행 관련 ETF인데요. 올해 9월부터 꾸준히 상승 기조를 보였죠. 그리고 트럼프 취임 이후로 21선을 기반으로 계속 상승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자율주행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는 건데요. 자, 먼저 2025년을 살펴보기 전에 과연 CES 2024년에는 어떤 자율주행 종목들이 수혜를 받았을까요? 2024년에는 HD 현대 정기선 부회장이 기조연설을 진행했습니다. 관련 연설 내용에서는 앞으로 현대 기아차가 소프트웨어 중심의 자동차 그리고 목적 기반의 차량을 좀 집중적으로 생산하겠다 이런 이야기를 했었고요. 그와 관련돼서 다양한 자율주행 관련 종목들이 큰 상승 수혜를 봤었죠. 현대 오토에버, 슈어소프트테크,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 등 또 모트렉스, 라이콤 여러 가지 종목들이 수혜를 받는데요. 이번 CES 2025의 핵심 주제는 기술로 연결하고 해결하며 발견하고 또 깊은 탐구를 하자, Dive In이라는 주제로 진행이 됩니다. 그 과정에서 인공지능, 디지털 헬스, 그리고 당연히 차량 기술 및 첨단 모빌리티가 핵심 주요 테마로 나왔고요. 과연 이 첨단 모빌리티가 어떤 내용을 얘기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전 세계 자율주행차 시장 전망을 보시면 완전 자율주행에 대한 시장 규모가 엄청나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당연히 모든 차량 관련 빅테크들의 자율주행과 관련해서 특히 FSD라고 하는 완전 자율주행과 관련해서 큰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데요. LG전자 같은 경우에는 이번 CES 2025에서 in-cabin sensing을 통한 AI 모빌리티 솔루션을 공개한다라고 합니다. 이 솔루션의 핵심은 인간과의 상호작용을 통해서 더 편안한 AI 모빌리티를 제공한다는 게 핵심이고요. 또 현대모비스 또한 최첨단 휴먼 테크를 공개하겠다고 합니다. 사람의 편의성을 더 증대시키는 AI와 연결하겠다는 의도가 보이는 거고요. LG 이노텍의 경우에는 차량 실내용 카메라 모듈 개발을 통해서 최첨단 sensing 개발을 서두르고 있습니다. 또한 이번 CES 2025에서는 차량의 인지 능력을 키운 다양한 기술을 우리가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번 CES 2025에서는 더 진보된 AI, 특히 사람과의 상호작용을 통해서 발전시킨 자율주행 차량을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와 관련된 핵심 sensing들, 이러한 부분들이 주목을 받을 겁니다. CES 2025뿐만 아니라 자율주행과 관련된 이 두 사람의 정책을 우리가 주의 깊게 살펴봐야 되겠죠. 바로 미국 정부효율부의 머스크와 또 트럼프의 과연 자율주행 정책을 어떻게 만들어 갈 것인가, 이 부분도 핵심입니다. 현재까지 이야기 나온 바로는 트럼프가 이제 완전 자율주행 차량을 기존 주 단위에서 연방 차원에서 통합하여 상용화를 촉진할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했고요. 예를 들면 현재 미국 교통당국은 자동차 제조사가 1년에 배치할 수 있는 완전 자율주행 시범 차량을 연간 2,500대로 제한을 하고 있는데, 트럼프 2기 행정부에서는 이러한 규제도 풀릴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죠. 더 많은 시범 차량을 운영하면서 자율주행을 상용화시키려는 노력을 할 겁니다. 그러한 정책들이 계속 나왔을 때 당연히 자율주행 차량도 수혜를 볼 수밖에 없겠죠. 이러한 규제 완화에 대한 부분은 가장 핵심적으로 수혜받는 종목이 바로 테슬라일 겁니다. 테슬라의 행보에 따라서 관련 많은 우리 국내 종목들이 주가가 정말 출렁이겠죠. 최근에 테슬라가 완전 자율주행 버전 13을 배포를 시작했는데요. 정말 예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혁신을 일으켰죠. 이제는 그냥 내 출발지에서 목적지까지 입력만 하면 알아서 주차까지 해주는 엄청난 자율주행 차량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최근에는 테슬라가 로보택시 시장에 진출한다고 이야기를 하면서 또 트럼프가 테슬라의 자율주행 차를 밀어주기 위해 사고보고 요구 조항 폐기를 검토하고 있다는 보도가 나오면서도 주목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테슬라의 자율주행이 현실로 될 수 있도록 국토부가 관련해서 도입을 막지 않겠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면서 2025년에도 우리가 계속해서 자율주행과 관련된 종목들을 살펴봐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자율주행과 관련된 테마, 특히 테슬라와 관련된 타임 스케줄을 살펴보는 게 중요한데요. 25년 1분기에는 테슬라의 유럽, 중국에서 FSD가 출시가 되고요. 또 상반기에 저가형 자동차 모델 Q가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 해당 성과에 따라서 또 엄청나게 주가가 출렁일 수 있겠죠. 또 현대차의 자율주행과 관련된 횡보도 주목해야 되는데요. 현대차도 2025년에는 소프트웨어 중심의 자동차 시제품을 출시를 할 거고요. 또 다른 관련 소프트웨어도 지속적으로 출시 예정이 있습니다. 이러한 핵심 이슈들도 2025년 자율주행 차량의 주가를 상승시키는 핵심 모멘텀이 되겠네요. 자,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그럼 이번 CES 2025의 수혜를 받고 또 트럼프와 이 머스크의 수혜를 받을 자율주행 관련 종목들 본격적으로 알아볼 테니까요. 영상 스킵 없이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여러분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그 전에 여러분, 주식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뭐가 있겠습니까? 바로 꾸준한 수익이겠죠? 자, 그래서 제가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100% 무료로 시장의 주도주를 챙겨드리고 있는데요. 하루에 3종목 이상의 시장 주도주를 챙겨드린다고 제가 약속을 했기 때문에 그 약속을 계속 지켜나가고 있고요. 만식이랑 함께하고 있는 100% 무료 소통방 어디죠? 바로 슈퍼개미로 가는 주식투자 무료 강의방. 벌써 13,030분이 저희랑 함께 해주고 계신데요. 자, 오늘 12월 23일 아티스트 스튜디오 무료 추천주로 나갔고요. 자, 오늘 시가 15% 갭상승하면서 시작했고요. 18%까지 폭등하는 엄청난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해당 종목 오징어 게임 2 흥행으로 인해서 기대감으로 많이 올랐고요. 만식이가 아티스트 스튜디오 12월 4일에 한번, 12월 16일에 이렇게 추천드렸거든요. 보시면 해당 주가가 눌림목 구간일 때 추천드렸는데 이때 당시에 엄청난 거래량이 포착이 됐죠. 그러니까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는 흐름을 보여줬고, 추가적으로 주가가 조정 이후에도 모든 이평선들 다 돌파하는 흐름과 장기 이평선이 21선을 돌파하는 골든크로스가 나오면서 한 번 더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그랬더니 주가가 어떻게 됐나요? 엄청난 폭등을 누리고 있는 상황인 거죠. 또 혹시라도 미리 못 잡으셔서 아쉬웠던 분들한테 한 번 더 타점 나와서 18일 날도 추천드렸습니다. 이렇게 전 고점 돌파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었고 또 엄청난 거래량도 포착이 됐기 때문에 추천드렸죠. 이때 들어오셨어도 엄청난 수익을 누리실 수 있었겠죠. 오늘도 넷플릭스가 전례 없었던 SBS와 역대급 계약을 하면서 다시 한번 넷플릭스의 핵심 수혜주로 각광받고 있는 아티스트 스튜디오가 엄청난 흐름을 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죠. 오늘 또 엄청난 거래량과 함께 기존 저항대 매물들을 돌파하는 흐름을 보여줬으니 다시 한번 상승 흐름을 계속 보여줄 겁니다. 11월 20일부터 시그니처로 추천드렸던 S&T 에너지 오늘 벌써 24% 이상 돌파하는 엄청난 폭등을 보여줬죠. 오늘 미국의 베크텔 에너지와 공급계약 체결이 나오면서 폭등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12월 19일부터 S&T 에너지 특급 수혜주라고 외치면서 무료 공부방에도 추천드렸었고요. 당연히 원전 관련 수혜주기 때문에 트럼프 취임이 얼마 남지 않는 상황에서 수혜 볼 수밖에 없는 종목입니다. 공부방에 미리 들어와 계셨으면 이 엄청난 수익을 같이 누릴 수 있었겠죠, 여러분. 11월 28일에 추천드렸던 이스트소프트 오늘 장중에 19%까지 올라가는 엄청난 폭등을 보여줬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와 AI 휴먼 서비스 페루소닷 AI 공급 계약을 체결했는데요. 이 소식으로 인해 폭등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또 만식이가 CES 2025에서 주목받을 수밖에 없는 핵심 AI 관련주로 이스트소프트 말씀드렸거든요. 이 영상도 꼭 한번 참고해 주세요. 자, 이렇게 미리 공부방에 들어오신 분들만 이런 엄청난 시세를 드실 수 있었겠죠. 이처럼 시장에 준비된 주도주들을 잘 공략하신다면 원금 복구를 떠나서 불어나는 계좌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런 종목을 매수하지 않는다는 것은 시장이 주는 보너스를 발로 차버리는 거랑 다를 게 없다는 거죠. 선택은 자유겠지만 이 100% 무료 소통방에는 입장해 보셔야 되겠죠. 입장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5초면 충분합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 밑에 제가 댓글 적어놨습니다. 여기 써있는 번호로 문자로 숫자 9번 적어서 보내주시면 100% 무료로 입장할 수 있는 무료 공부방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절대 먼저 전화 안 걸고요. 정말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만 입장해 보시길 바랄게요. 만식이가 우리 공부방에서 이미 자율주행과 관련된 종목들을 이렇게 찝어드렸죠. 이 종목들 중심으로 우리가 살펴볼 거고요. 또 그 중에서 제가 핵심 top3 선정해 드릴 테니까요. 그 중에서 만식이가 top3 종목 집어 드릴 테니까 그 종목들은 절대 놓치시면 안 되시겠죠. 먼저 첫 번째 종목은 바로 에스오에스랩입니다. 해당 업체는 라이다를 생산하는 기술 전문 업체인데요. 이 라이다가 자동차뿐만 아니라 로봇, 스마트 인프라 등 다양한 산업의 솔루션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이미 CES 2025에서 차세대 라이다 ML-U로 혁신상을 수상을 했고요. 우리가 이 에스오에스랩을 주목해야 될 이유는 라이다 소형화를 위한 핵심 부품 설계 기술이 내재화되고 있고 다양한 산업에 적용할 수 있다는 확장성에 주목해봐야 되겠죠. 에스오에스랩은 만식이가 공부방에서 계속 11월 29일부터 추천을 드렸는데요. 이때 매입을 하셨다면 엄청난 폭등을 누리실 수 있었겠죠. 에스오에스랩은 자율주행 테마뿐만 아니라 이번 12월 2일에도 현대차의 로봇 판매 관련해서도 라이다를 독점 공급한다는 소식이 나오면서도 엄청나게 상승을 보여줬죠. 그래서 자율주행 테마뿐만 아니라 로봇 테마에서도 충분히 각광받을 수 있는 종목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에스오에스랩의 핵심 기술은 이런 초소형 라이다를 개발한다는 건데요. 다양한 산업에 적용할 수가 있는 거죠. 같은 시장 내 제품을 비교하게 되면 그 어떤 회사보다 가장 크기가 작고 또 상용화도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만식이가 말씀드렸던 자율주행과 로봇에서도 적용이 가능한 거고요. 또 크기가 작은 것뿐만 아니라 훨씬 더 질 좋은 AI 기반 소프트웨어 기술을 통해 훨씬 퀄리티가 좋은 라이다를 구현할 수 있는 건데요. 기존에 날씨의 영향을 많이 받으면 이렇게 화면이 잘 안 나옵니다. 하지만 날씨의 영향에도 불구하고 카메라와 유사한 이미지를 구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산업에 에스오에스랩의 라이다를 구현할 수 있는데요. 방금 말씀드렸던 로봇과 자율주행차 그리고 스마트 팩토리 이런 곳에서도 에스오에스랩의 라이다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최근 며칠 동안 21선을 기반으로 21선을 지지받으며 계속 상승 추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만식이가 누누이 말씀드리는 패턴, 이런 상승 추세에서 상승과 조정, 상승 조정, 그리고 다시 한번 상승을 반복하고 있는 종목들은 기존 전 고점 저항 라인만 잘 뚫어준다면 엄청난 시세를 분출할 수 있는 거죠. 최근에 계속 세력들의 매집도 포착이 됐기 때문에 이번 CES 2025를 통해서 다시 한번 그 시세를 분출시킬 겁니다. 에스오에스랩 우리가 핵심적으로 살펴봐야 할 종목이겠죠. 다음 종목은 퓨런티어인데요. 퓨런티어는 카메라 모듈 관련 자동화 장비 전문 업체고요. 자율주행에 필요한 핵심 센서를 생산하는 업체입니다. 주요 고객사로는 삼성전기, LG이노텍, MC넥스 같은 전자 카메라 모듈 업체고요. 현재 최종 고객사로는 테슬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테슬라의 주가가 뜰 때 같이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트럼프 2기 정부의 자율주행 규제 완화로 엄청난 수혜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주가 상황을 보시면 마찬가지로 21선을 기반으로 지금 지지를 받으면서 상승 추세에 있고요. 3만원 저항 라인을 기점으로 상승과 조정을 반복하며 횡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미 엄청나게 많은 거래량들이 포착이 되면서 세력들의 매집이 시작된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이번 CES 2025를 기반으로 해서 이 저항 라인 3만원을 뚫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엄청난 상승을 보여줄 겁니다. 만식이가 퓨런티어는 우리 공부방에서 11월 8일부터 추천 들어갔고요. 이때 들어오셨으면 지금 또 엄청난 수익을 누리실 수 있었겠죠, 여러분.
그 이후에도 계속 추천을 드렸거든요. 이렇게 만식이 믿고 들어오신 분들은 이번 CES 기점으로 엄청난 수익을 창출하실 겁니다. 다음 종목은 라이콤인데요. 원래는 통신망에 활용하는 광증폭기와 광송수신기를 제조하는 회사인데요. 최근에 레이저 기술을 이용한 초소형 pulsed fiber 레이저 개발을 통해서 라이다 개발업체로 공급한 이력도 있습니다. 이 라이다는 자율주행에 활용할 수 있다고 이야기가 나왔고 그와 관련해서 자율주행 관련 종목으로 각광을 받고 있었습니다. 라이콤은 2,700원대 지지라인과 3,700원의 저항라인을 만들면서 박스권을 만들었는데요. 이런 박스권을 만들었는데요. 최근 11월부터 세력들의 매집이 포착이 됐고 이러한 조정 단계에서 거래량이 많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까지 세력들이 빠져나오지 않는 상황이라고 판단할 수 있겠죠. 마찬가지로 결국 이번 CES 2025를 통해서 기존 3,700원 박스권 상단을 뚫고 시세를 분출할 겁니다. 현재는 3,000원 지지라인을 지켜주면서 횡보를 보이고 있는데요. 다시 한번 주가가 상승 흐름과 이동평균선을 돌파하는 양봉과 거래량이 포착이 된다면 그때가 확실한 진입 타이밍이 되실 겁니다. 네 번째 종목은 바로 슈어소프트테크인데요. 국내 유일의 미션 크리티컬 소프트웨어 시험 검증 전문 기업입니다. 이게 뭐냐? 자동차에 탑재되는 모든 소프트웨어의 오류를 잡아내는 차량용 소프트웨어 테스팅 도구를 개발하는 소프트웨어 회사입니다. 현대차가 직접 투자하고 있고요. 완전 자율주행과 관련된 소식으로 인해 주가가 움직이고 있다 보시면 되고요. 또 해당 업체는 자율주행뿐만 아니라 원전과 관련된 소프트웨어도 검증하기 때문에 이번 트럼프 수혜주에서 자율주행과 원전을 둘 다 받을 수 있는 종목입니다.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 자동차 산업, 원자력 에너지, 그리고 국방 우주 항공 관련해서 소프트웨어를 검증하고 있고요. 뿐만 아니라 최근엔 로봇과 철도, 조선, 의료 등 다양한 분야로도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2025년에 주목받을 4차 산업혁명 관련 종목들, 자율주행 차량, 로봇, 드론 이런 산업들의 소프트웨어를 검증하는 역할로 충분히 각광을 받을 거고요. 그리고 조선산업, 원전, 방산과 같은 해당 산업에 필요한 최신 소프트웨어를 검증하는 데도 충분히 각광을 받을 수 있습니다. 최근 주가 보시면 4,400원의 지지라인과 5,500원의 저항선을 통해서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죠. 당연히 이 상단 박스권만 돌파해주는 시세 분출이 나온다면 엄청난 상승폭을 보일 겁니다. 다만 세력들의 매집 활동을 포착하지 못했기 때문에 관심 종목에 담아두시고 세력들의 매집이 포착되는 그 순간 우리가 대응을 진행하면 되겠죠. 다음 종목은 모트렉스인데요. Automotive HMI 기술을 바탕으로 자동차 내에 인포테인먼트 제품을 생산하여 판매 중인 자동차 부품 업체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애플 카플레이나 구글 안드로이드 오토, 여기서 사용되는 디스플레이를 양방향으로 연결해주는 connectivity 기술을 사용하고 있는 거죠. 또 최근에는 모트렉스 EV를 인수하면서 전기차 충전 사업으로도 진출했고요. 스마트카나 자율주행 자동차에 필요한 전방 표시 장치, 그리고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을 개발하고 제조하는 사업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현대차가 구글 웨이모와 로보택시 위탁 위탁생산 관련 논의가 진행된다는 소식이 들려지자 주가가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지금 9,500원 지지라인과 12,000원대 저항라인을 통해 박스권을 형성했는데요. 최근 3개월 동안 엄청난 거래량들이 포착이 되었고 주가를 움직이기 위한 충분한 세력들의 매집이 포착된 겁니다. 몇 번이나 이런 저항 라인에 부딪혔기 때문에 CES 2025를 기반으로 다시 한번 엄청난 반등 추세를 보일 확률이 가장 높습니다. 해당 종목도 관심 종목으로 넣어두고 꼭 흐름을 살펴보시길 바랄게요. 다음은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입니다. 해당 e-mobility 분야에서는 헬스케어나 스마트시티, 산업용으로도 활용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이렇게 현대모비스나 현대건설기계, 해외 드론 업체에서는 아마존, LG전자, LGU+ 다양한 대기업과 협력을 맺어서 매출을 폭발적으로 끌어내고 있는데요. 향후 4D 이미지 레이더 비중과 추이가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성장성을 보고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도 지켜볼 수 있겠네요. 주가 상황을 보시면 최근 3개월 동안 12,000 저항 라인에 계속 부딪히면서 만원대 지지 라인을 형성하면서 마찬가지로 박스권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기존에 이렇게 많은 거래량들이 포착이 됐지만 주가가 조정을 보일 때 거래량이 많이 적었기 때문에 아직까지 세력들이 빠져나가지 않았다고 우리가 판단할 수 있고, 최근 모든 이동평균선들이 수렴을 하면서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는 것에 대한 힘을 모으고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이번 CES 2025를 통해서 이 저항 라인을 뚫고 충분히 시세를 분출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HL만도인데요. 해당 업체는 제동, 조향, 현가장치 등을 개발 생산하는 글로벌 자동차 부품 제조업체입니다. 주요 고객사는 현대, 기아, GM, 북미 스마트카 선도 업체들이 있고요. 최근에 미국이 관세를 올린다는 이야기를 통해 주가가 많이 조정을 받았지만 2025년에는 중국 전기차의 핵심 부품을 판매하는 업체로서 성장성이 충분히 기대되는 종목입니다. 최근 주가도 41,000원대 저항 라인과 37,000원대 지지 라인을 보이면서 이렇게 박스권을 형성했고요. 이번 CES 2025를 기점으로 상단 42,000원 부근을 충분히 뚫어줄 수 있는 시세가 분출이 될 겁니다. 또 중국과 미국에 대한 매출이 큰 만큼 향후 중국과 미국의 무역 갈등이 어떻게 진행이 될지 유심히 살펴볼 필요도 있겠네요. 지금까지 제가 자율주행 관련 종목으로 7가지 말씀드렸는데요. 그 중에서 top3 3가지만 말씀드리면 바로 이 에스오에스랩, 퓨런티어, 이 라이콤 이 세 종목만큼은 반드시 관심 종목 담아두셔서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이 종목들은 이슈뿐만 아니라 충분한 수급도 들어왔기 때문에 우리가 단기적으로 CES 2025 수혜를 받을 확률이 가장 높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만식이가 이 세 가지 종목들은 개별 영상으로도 찍어가지고 자주 올려드릴 테니까요. 이 CES 2025를 기점으로 수직 상승할 수 있는 이 종목들 만식이가 끝까지 잘 이끌어 갈 테니까 만식이 믿고 잘 따라와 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 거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우리 공부방 들어오시면 매일 3개 이상의 무료 종목을 추천드리는데요. 뿐만 아니라 경제 시황이나 주요 뉴스 기사도 제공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장 전이나 마감 후에도 특징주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정말 도움 많이 될 거고요. 또 그날의 시장 방향성을 알 수 있는 주요 시황들까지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도움 많이 되실 거고요. 그리고 저희가 기업 분석 자료라든지 우리 가족분들의 수익 인증글까지 카페나 블로그에다 올려드리니까 꼭 방문해보세요. 지금 비공개로 운영 중인 소통방이라서 저희가 먼저 연락을 드리거나 전화 절대 고요. 광고도 일절하지 않습니다. 제가 항상 영상 밑에다 댓글 이렇게 남겨드리죠. 여기 번호 010-5017-9028로 문자로 숫자 9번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100% 무료로 입장할 수 있는 링크 바로 보내드릴게요. 매일 3개 이상의 무료 종목을 추천해드린다 그랬는데 이런 식으로 장 전이나 장 중에도 재료가 좋고 수급이 좋은 게 포착이 되면 회의를 통해서 바로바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종목들로 우리 가족분들이 이렇게 저희 카페에다가 직접 디에스경제연구소 카페나 블로그에다 인증글을 올려주시는데요. 23%, 17%, 39%, 33% 정말 많은 수익을 내고 계죠. 이런 식으로 기존의 주도주는 그대로 가져가시면서 새로운 종목들로 수익을 올리는 복리 효과까지 누리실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여기도 다른 가족분들의 수익 인증글이죠. 45, 45%, 46%, 이분 같은 경우 55%까지 정말 엄청난 수익들 만드셨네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수익 내는 거 어렵지 않게 해낼 수가 있는 겁니다. 여기도 보세요. 수익 인증이 너무 많죠. 최근 오징어 이슈로 잘 들어가셔가지고 48% 수익 내셨고, 또 이렇게 68%, 20% 이상은 그냥 수익 내고 계시네요. 와, 이분 같은 경우엔 SY 스틸텍 스윙으로 들어가셔가지고 106% 수익 내셨어요. 정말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투자하실 때 있어서 정보력은 무조건 핵심이기 때문에 저희가 종목 관련이나 경제 관련 뉴스는 물론 리포트도 수시로 제공해드리고 있어요. 시장 전망 자료나 리포트도 받아보실 수 있고, 또 이렇게 왜 이 기업이 좋고 산업이 성장할 수밖에 없는지 다 설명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지금 국내 시장 자체가 규모가 상대적으로 작기 때문에 글로벌 경제에 따라 이리저리 휘둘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장전 아침마다 세계 주요 관련 뉴스들, 미국 시장 시황들 뭐가 있었는지 다 올려드리고 있고요. 또 제가 이렇게 올려드리는 경제 시황이나 뉴스들을 꾸준히 보시다 보면요, 아무리 주린이 분이라도 시장을 바라보는 시야가 넓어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만식이랑 꾸준히 함께 해주셔야 되는 겁니다. 정말 저랑 함께 이것저것 공부해 나가다 보면 앞으로 시장이 올라가든 빠지든 두려우실 게 하나도 없으실 거예요. 또 장 끝나면 그날 가장 핫했던 종목들, 거래대금이 컸던 종목들, 또 시간외에서 어떤 종목이 상승했는지 다 알려드리니까요. 이런 거 정말 놓치시면 안 되시겠죠? 또 중간중간 공부방에서 시장에 대한 코멘트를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어요. 이런 것들 잘 참고하시면 시장 흐름에 대한 감을 잡으실 수가 있는 좋은 포인트로 작용하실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앞으로 투자하시면 정말 투기가 아닌 제대로 된 투자를 할 수 있을 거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런 무료 소통방까지 만들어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는 거고요. 여러분들은 그냥 들어오셔서 함께 즐기시면 됩니다. 그러면 앞으로 진짜 투자가 어려운 게 아니라 아, 정말 쉽다, 진짜 재밌다, 행복하다 이렇게 느끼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시장의 힘을 믿고, 그리고 또 여러분들은 이 만식이를 믿고 함께 재밌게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공부방 어떻게 들어오신다? 자, 지금 여기 써있는 번호 010-5017-9028로 문자로 숫자 9번 적어서 보내주시면 100% 무료로 입장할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릴 거예요. 또 까먹고 지금 안 보내면 이따가 안 보내신단 말이죠. 그러니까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있을 때 핸드폰 꺼내서 문자 보내주시면 순차적으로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또 제가 영상 올려드릴 때마다 댓글 보시면 이렇게 들어오시는 방법 항상 남겨드리니까 그것도 참고해 주시고요. 정말 편하게 이렇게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참, 그리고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안 계시겠죠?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셔야 제가 많은 힘을 받고 또 영상을 계속 올려서 좋은 정보를 제공해 드릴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자, 그러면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항상 성공 투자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